Love.
저기 이번에는 그 설정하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설정 들어가는 방법이 좀 복잡하고요. 일단 전원이 완전히 꺼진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버튼이 세 개가 있는데 전원 버튼을 사 초 정도 꾹 누르고 계시면 이렇게 칠칠칠이라고 나옵니다. 칠칠칠 이 상태에서 첫 번째 설정 버튼하고 두 번째 up 버튼 같이 눌러주시면 여기 백삼십부터 이제 카운터가 돼요. 백이십육, 백이십오 이렇게 백십칠에서 설정 버튼을 눌러주시면 설정으로 들어가집니다. 백십칠에서 정확히 눌러주셔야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지금 세척에 불 들어오고 오십이라는 숫자가 나오는데 이 오십은 오십 초, 세척 오십 초라는 얘기고요. 요 방향 아래 위 이제 up down 버튼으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. 원하는 시간에. 예. 그리고 설정 한번 더 눌러주시면 여기 세제에 불이 들어오고 여기 숫자 표시되고요. 이것도 up down 버튼으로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설정 한번 더 누르시면 헹굼에 불 들어오고 십이 초. 이건 헹굼 시간이에요. 헹굼 뿌려지는 시간 십이 초. 마찬가지로 up down으로 조절해 주시면 되고, 설정 한번 더 누르시면, 아이고, 이거를 지금 빨리 그 설-, 이 버튼을 안 누르면 이렇게 초기 상태로 돌아가 버려요. 그러니까 이거를 좀 빨리 눌러 주셔야 되고요. 예, 지금 초기 상태로 돌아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. 한 번 더 누르시면 린스 십 초, 이것도 up down으로 조절을 하시면 되고, 설정 한 번 더 누르면 여기 히터에 불 들어오고 숫자가 나오죠. 이게 이제 설정 온도예요. 히터 설정 온도 팔십오 도까지 이제 끌어올리는 거니까 이 up down 버튼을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되는데, 이거는 한 칠십오 도 밑으로 안 내리는 게 좋아요. 이거는 온도가 너무 낮으면 서-, 저기 건조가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다 설정을 하시고 설정 버튼 한 번 더 누르시면 이제 칠칠칠이 나오고요. 이렇게 되면 입력이 다 된 겁니다. 기다리면은 이제 대기 상태로 돌아갈 거예요. 설정은 기본으로 돼 있는 게 가장 이제 좋은 건데, 그 굳이 이제 설정을 따로 만지시려면 시간을 조절을 하실 거면 건드리셔도 되는데 그냥 놓고 쓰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지금 이제 초기 세제가 들어가는 거고요. 오십 초 초기 세제. 요건 취소할 거면 설정 눌러주시면 이렇게, 예, 대기 상태로 돌아갑니다.